초아선생님, 올해 59세 여성입니다. 결혼생활 35년 했고요. 이제는 남편과 하루 종일 붙어있는 게 너무 힘듭니다. 싸우지는 않지만 대화도 없고 서로 다른 공간에 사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. 정말 별거를 하면 더 행복할까요? 아니면 참고 사는 게 맞을까요?
이러한 때 제일 많이 하는 게 졸혼입니다. 이혼은 하지 않고 따로 좀 살아보자 하는 거예요. 근데 여자가 그러든지 남자가 그러든지 두 부부의 관계 솔직한 대화를 좀 하십시오. 지금 현재 남편도 여자 보면 부인 보면 할 말도 별로 없고, 또 그 다음에 남자가 여자도 남자분들이 하는 이야기 별로 듣고 싶지도 않고, 이 대화 부족의 상태거든요. 그래서 사람이 순하니까 뭐 아무 소리 없이 내 옆에 앉아 있어. 그러니까 무취무향이라고. 향기도 없고 무엇이 땡기는 것도 없는 그런 남자 곁에 있는 거예요. 그걸 남편한테 제의를 하십시오. 우리 조금 간격을 더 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하는 거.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. 그리고 난 후에 남편이 허락을 하면 이혼을 하지 않고 막 조금 떨어져서 졸혼하죠. 결혼 생활을 졸업한다 하는 거예요. 그래가 좀 각각 살아보고 난 후에 아, 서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그때 다시 또 합쳐도 되거든요. 그런 건 부부간의 대화로서 이루어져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.